신경림의 농무라는 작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신경림의 농무. 징이 울린다. 막이 내렸다. 오동나무에 전등이 메어 달린 가설무대. 구경꾼이 돌아가고 난 텅 빈 운동장. 예, 이 시의 제목이 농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제목을 딱 보고 어떤 예상을 할 수 있느냐 하면, 아, 이 시는 뭐 이제 농민들의 그 춤이라는 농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것이고, 또 만약에 이제 그 이야기가 나온다면 처음에 이제 농무를 어떻게 추게 되고 뭐 그럴 것이다라는 예상을 좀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시는 처음에 어떻게 시작이 되냐면요, 징이 울리고 나서 막이 내리는 걸로 시작을 해요. 농무가 끝나는 걸로 시가 출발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은 독특한 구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징이 울리고 막이 내렸고, 그러니까 이 징이 울리는 게 시작하는 징이 아니라 농무가 끝나는 징인 거죠. 그리고 나서 막이 내렸어요. 오동나무에 전등이 메어 달린 가설 무대에 있는 막이 내린 거죠. 그리고 구경꾼이 돌아가고 난 텅 빈 운동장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뭔가 이렇게 모든 게 다 끝나버린 그런 허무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으로 시가 시작되고 있다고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요. 우리는 분이 얼룩진 얼굴로 학교 앞 소주집에 몰려 술을 마신다. 답답하고 고달프게 사는 것이 원통하다. 원통하다라는 감정이 나왔거든요. 이게 주제라는 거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 그렇다면 앞으로 원통하다고 했는데 뭐 때문에 원통한 것인가? 원통함의 원인이 무엇인가? 그걸 이제 파악하면은 시에 대한 전체적인 이해를 우리가 도모할 수가 있겠죠. 아무튼 그렇고요. 답답하고 고달프게 사는 것에 대한 원통함을 이 시가 노래하고 있고요. 그 중간에 분이 얼룩진 얼굴로 이렇게 이제 뭐 갔다고 했거든요. 그럼 이 부분은 중의법입니다. 왜냐하면은요, 지금 앞에서 뭐 했습니까? 그 운동장 가설 무대에서 농무 공연을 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공연하기 위해서 이렇게 분을 바른 거죠. 분 바른 얼굴, 이런 뜻이 되겠고, 또 한 가지, 그렇게 사는 게 원통하다고 이야기한 걸로 봐서 여기 나온 분이 얼룩진 얼굴이라는 게 분통이 나는 얼굴, 이 분노의 분자, 그런 뜻으로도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화난 얼굴. 그래서 분이 얼룩진 얼굴로라는 표현은 중의법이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답답하고 고달프게 사는 게 원통합니다. 꽹과리를 앞장세워 장거리로 나서면 이제 소주집에서 술 한잔 마시고 이제 마당 밟기라고 하나요? 그러니까 이제 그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이제 이렇게 농무를 이제 하는 거죠. 그렇게 장거리로 나서면 따라붙어 악을 쓰는 건 쪼무레기들 뿐이에요. 애들만 있어요. 또 처녀애들은 기름집 담벽에 붙어서서 철없이 킬킬대고 있어요. 쪼무레기들만 보이고 처녀애들만 보입니다. 누가 없습니까? 어른들이 없습니다. 어른들이. 결국 지금 이 농무 공연이 이루어지고 있는, 아니, 농무를 하고 있는 이 마을에 어른들이 없는 파괴된 농촌 공동체의 모습이 지금 나타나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보름달은 밝아 어떤 녀석은 꺽정이처럼 울부짖고 또 어떤 녀석은 서림이처럼 해대지만, 꺽정이, 서림이, 알고 계시나요? 임꺽정 말하는 거죠. 임꺽정. 임꺽정이 누구였습니까?
그 백정 출신으로서요. 이 부자들 재산 털어서 가난한 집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뭐 그랬던 그 의적 아니었습니까? 서림이는 이제 꺽정이의 그 오른팔이었죠. 물론 나중에 이제 배신하게 되는데, 그래서 요런 사람들처럼 울부짖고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꺽정이, 임꺽정, 그 당시에 어떤 그 불합리한 현실에 맞서서 싸웠던 사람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울부짖고 해야 된다. 원통이 하는 모습입니다. 누가요? 이 농무하는 이 팀 임원들이요. 그렇게 하지만 산구석에 처박혀 발버둥 친들 무엇하랴. 비료값도 안 나오는 농사 따위야 아예 옆편네에게나 맡겨두고. 예, 중요한 표현 나왔습니다. 비료값도 안 나오는 농사 따위. 이곳은 농촌입니다. 농사 짓는 사람들입니다. 농민들입니다. 그런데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농사를 지어봤자 비료값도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먹고 살기도 힘들고 당초에 뭐 미래에 대한 희망도 없는 것이죠. 바로 그것 때문에 답답하고 고달프게 사는 것이 원통하다라고 했던 것이죠. 원통함의 원인이 여기서 우리가 찾아지는 겁니다. 몰락한 농촌의 현실, 예, 이것이야말로 원통함의 원인이고요. 따라서 이 시의 주제는 이렇게 몰락한 농촌 현실 때문에 느끼는 원통함, 이렇게 하면은 주제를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예, 비료값도 안 나오는 농사 따위야 아예 옆편네에게나 맡겨두고 세전, 그 소시장을 거쳐 도수장, 도축장 앞에 봐 돌 때 시장을 뺑뺑뺑 돌고 있는 거거든요. 그럴 때 우리는 점점 신명이 난다. 한 다리를 들고 날라리를 불거나 고갯짓을 하고 어깨를 흔들거나 뭐 이렇게 이제 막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율동들을 한다 그 얘기고요. 요 부분이요. 우리는 점점 신명이 난다. 요 부분이 표현상 특징이 역설이라는 걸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거 반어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반어 아니고요. 역설입니다. 그러니까 반어라고 한다면 신이 안 난다는 이야기잖아요. 신이 안 나는데 신이 나요 라는 식으로 표현했다는 건데 그게 아니고요. 진짜 신이 나는 겁니다. 신이 나요. 근데 지금 이게 실제로 신이 날 상황이 아니잖아요. 비료값도 안 나오는 농사 따위를 내팽개치고 지금 이렇게 농무를 치고 있는 상황인데 뭐가 신이 납니까? 신이 날 상황이 아닌데도 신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역설인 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밑에 제가 예를 하나 적어봤는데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고 뭐 다른 사람들이 그랬다고 이제 합시다. 시험을 망쳤어요. 시험을 쳤는데 그리고 나서 노래방에 가서 신나게 막 노래 부르고 춤추고 노는 겁니다. 그럴 때 그 노래방에서 춤추고 놀 때 신납니까? 신나지 않습니까? 신납니다. 그러려고 가서 노는 거잖아요. 그런데 신날 상황이 아니잖아요. 시험 망쳤잖아요. 어? 그러니까 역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는 점점 신명이 난다. 진짜 신명이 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신명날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역설적인 표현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바로 그래서 이 표현을 통해 우리가 더 이 사람들의 고통을 이렇게 공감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예, 전체적인 정리 해보면은 몰락한 농촌 현실에 대한 원통함이 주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표현상 특징으로 시간의 흐름에 따른 서사적 구성, 그죠? 뭐 이제 앞에 운동장에서 공연을 마치고 소주집에서 술 마시면서 이렇게 좀 신세 한탄하고 장거리로 나서서 쭉 춤을 추는 이런 식의 어떤 시간적 구성이 나타나 있고요. 마지막 부분에 역설이라는 표현상 특징이 있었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결국 이 시는 농무라는 어떤 그 전통적인 소재를 통해서 우리 농촌의 몰락한 현실을 좀 보여주고 있는 작품이었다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